아니, 지금 맞출 수 있는.
자, 얘들아, 요거 얘들아 집중해. 팔십 페이지. 이거 합금 문제 나오는데 이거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여기 백 그램이 들어있으면 구리가 얼마 있다는 거야? 이십 그램이라는 소리야.
네.
그러면 밑에 거 B는 구리가 백 그램 중에서 어 삼십 들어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A, B를 녹여서 구리를 백삼십 이상 구리구리하게 갖고 와야 되는데 총 합금이 얼마래? 오백. 그런데 B는 최소 몇, 햄채 몇 그거네. 머리로 하지 마.
삼백.
일단 시우가 삼백이라고 말했잖아.
아니에요.
이거 맞는지 이따 비교해보자. 얘 간혹 이렇게 맞추더라고. 부등식 저번에 일 태 니네 많이 틀렸던 문제 있지? 혼자 맞았어.
찍었어요.
아니 아니. 계산을 한 거야. 그냥 방정식으로 푼 거야. 그래서 일단 삼백 적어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 일단 그러면 얘들아 B 같은 경우에 먼저 물어봤으니까 백분의 삼십 곱하기 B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X라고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자. 더하기 백분의 이십은 어떻게 돼? 전체 합금이 몇 개, 몇 그램이니까? 오백 그램이니까, 아, 너무 공간 조절 못함. 오백 마이너스 X인 거 맞아요? 백분의 삼십 곱하기 얘들아 요거 한 개 이제 X고 요게 뭐 이상인 거야? 그렇지. 그냥 백삼십이야. 시우가 말한 대로. 왜까? 앞에 저, 앞에 저기 지금 파란 색깔 요만큼 한 게 A에서 나오는 구리 양이고 빨간색 요게 한 게 B에서 나오는 구리 양이지. 그러면 얘들아 이거 백을 그냥 약분 안 할 거야. 그리고 곱하기 여기다 백이 이렇게 떨어진다 치자. 그러고 나서 영을 몇 개씩 빼줘요? Only? 하나밖에 못 빼네. 아, 슬프다. 그러면 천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 엑스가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천사백, 천삼백이네. 그럼 X는 삼백 이상이 맞았잖아. 얘 이거 머리로 맞춰.
쩔지.
아, 쩔지는 빼고. 근데 시우가 이걸 왜 잘하냐면 얘를 방정식처럼 계산해서 풀더라고. 그래서 사실 그 목요일에 니네 일 태 보고 간 거 있죠? 얘가 부등식을 하나도 안 적고 맞춘 거야. A 최대 몇 물어봤으니까 A를 X라고 잡으면 얘는 삼백 마이너스 X야. 여기까지 맞아요? 그러면 얘는 백분의 사십 곱하기 X 더하기 백분의 칠십 곱하기 삼백 마이너스 X가 몇 이상이라고? 백팔십. 그러면 얘들아 아까 전에는 내가 너무 귀찮게 했는데 영은 일단 다 없애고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그래도 백이 붙으니까 어떻게 돼요? 사 엑스 맞아 여기는? 그러면 이천백.
빼기 칠 엑스가 천팔백이네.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삼백이라 x는 백 이하지. 근데 백 이하 중에서 최대니까 몇 그램이야? 백 그램이죠. 얘들아, 이 문제 짜증나요. 왜 짜증나냐면 백 그램 당 열량이야. 그러면 얘들아, 요거를 단위를 바꿔줘야 돼. 일 그램당 열량이 어떻게 돼? 일 그램당. 백을 나누니까 일 점 오고 얘는 삼 점 오죠.
오.
그런데 A랑 B를 합쳐서 사백 그램을 먹을 건데, 아, 내가 맨날 이런 거 계산하고 있어야겠네. 칠백 칼로리 이상이 되게끔 먹는다고? 아, 이분은 살쪄도 되나 보다.
우와.
보통 이하인데, 그죠? 그래서 B 최소로 물어봤어요. 아, 시우 같은 상황인가 보네. 시우도 살찌우려고 먹잖아.
네? 아니, 그냥 먹는 거예요. 아, 혀가 좀 아픈데.
아, 민정아, 참자. 상대는 안 시우. 그러면
사백?
마이너스 X죠.
응.
왜? 우리가 물어본 게 B니까 B에다 X를 줄 거야.
그러면 삼 점 오 마이너스 삼 점 오 곱하기 X.
삼 점 오 곱하기. 그렇지. 얘가 칠백 칼로리 이상이죠. 너무 좋아요.
아, 맞다, 맞다.
홀리.
그럼 얘들아, 요거는 소수점 일단 한 개씩 이항을 시키고 나서 뭐를 해줘야 돼?
계산.
오로 나눠주면 <laughs> 좀 더 편하겠지. 성조 미안해. 오로 나눠봅시다. 천사백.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계산해보면 사 엑스죠? 사 엑스가 천이백 넘어가니까 이백이네? 그러면 X는 최소 오십 그램부터 먹을 수 있으니까 최소 몇 그램?
삼백오십.
어?
아니, 저, 아.
오십 그램 이상이겠죠?
미안해.
이해되세요?
한 오 분만 있으면 풀 수 있을 것 같아.
엑스 마이너스 이, X, X 플러스 이로 둘 수도 있고, 가장 작은 걸 X로 둬서 이렇게 둘 수도 있고, 가장 큰 거를 X라고 두면 얼마씩, 이씩 차이 나죠? 얘들아, 그런데 계산할 때 당연히 뭐가 제일 편해?
가운데 끝.
가운데.
왜? 다 연산해서 더해지죠? 그러면 삼 엑스가
그러면은 엑스엑스엑스 오십칠이니까 그거
열여덟.
오십칠보다 크잖아요.
삼십, 오십일.
그럼 X는 십구보다 큰? 근데 뭐야? 문제에서 뭐?
가운데 거니까.
가운데.
아니, 아니, 짝수지, 짝수.
짝수.
그러니까 X가 이십이고,
이십, 십팔, 이십이.
일팔.
어?
이십이.
이,
퍼펙트.
그러니까 맨날 말했잖아. 얘들아, 형이 몇 개를 준대?
이십일.
어, 이십일에서 X를 빼고, 그죠? 그러면 동생한테 몇 개가 생기겠죠? 근데 형 개수가 동생의 두 배보다 뭐 한다고 얘들아?
곱하기 이.
적어진다니까 어디가 더
어, 그러면 이게
가운데 거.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이거 연산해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구. 그럼 X는 삼, 초과야, 초과.
네 개? 삼. 그러니까 네 개.
그러니까 몇 개? 네 개 이상이죠.
네 개. 세 개. 삼 번.
네, 답이 삼 번. 이해되세요?
예측했지?
얘들아, 니네가 한번 풀어서 나대는 거 알겠는데 그러면 시킨다, 나와서. 오백오십구 번 보면 지유는 <laughs> 얘들아, 마지막 거 봐봐. 지유가 태호의 몇 배?
쓰리. 쓰리.
태호의 세 배를 넘어염 이 뜻인 거 맞아?
네요.
그러면 지유는 삼만 오천 원이 이미 기본값으로 있는데 매달 팔천 원씩, 어머, 아끼는 친구네? 근데 태호는 율로족인가 봐. 아, 현생을 즐겨야지 이러면서. 이천 원이네?
욜로족이 뭐예요? 한번 사는 인생.
어, 그냥, 어, 즐겁게 살자.
안 돼?
응. 자, 아무튼, 뭐라 말하기가 뭐해서 이렇게 다 없애고 나면, 어, 육 엑스가 성준아, 아, 세 배라고 말해놓고서 삼을 안 곱한 이런 바보가 있네. 어, 이걸 낄낄로 받는다고?
팔,
삼, <laughs>
바로 육십육.
삼십오 더하기 팔 엑스가 여기는 어떻게 돼요? 시우 말대로 육십 더하기 육 엑스죠? 그러면 이 엑스가 뭐 이상이야? 이십오 이상이죠?
맞아요.
그러면은 십이 점 오 개월이야. 그러면 한 달, 아니, 일 년하고 보름인데 그렇게 말하면 돼, 안 돼?
십삼 개월?
안 되죠? 개월로 물어봤으니까 안시우 말대로 일 년, 일 년하고 일 개월이죠. 십삼 개월.
제 생일 며칠인지 아세요?
팔월 이십 며칠이지 않았어?
와! 와!
이십삼 일인가?
아, 저 십삼 일인데.
아.
선생님, 제 생일은요?
오백육십 번에 사 회까지 평균이 팔 점 육 초래. 그러면 얘들아 사 회까지 더했을 때 사 곱하기 팔 점 육이고 오 회차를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X인데 얘 평균이 얘들아 자 봐봐. 평균이 몇 초 이내로 들어온대.
팔.
그럼 여기는 오 곱하기 팔 점 팔이라고 둬야 되고 계산하기가 정말 좋진 않지만
팔. 빠라바.
네, 지디님 생일이 팔월 십팔 일이시죠. 나도 알고 있어요. 사십사 구 얘 같은 경우에는 연산하면 사, 구, 이 올라가니까 삼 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육이고 구 점 육 이하네.
삼, 사?
몇 초 이내로 들어와야 돼?
구 점 육. 쓰리. 겁나 이지 깎아.
어, 어. 네, 삼 번.
팔, 팔. 올림픽. 엔 지 디.
자, 이거 보자. 얘들아, 공책이 몇 권인지 모르는데 공책을 팔백 더하기 엑스 원인데 볼펜은 몇 자루 샀다고 나와 있어요?
두 개.
오백, 그러면 곱하기 이죠. 전체가 몇이야? 구천 원? 이하잖아. 그러면 영을 몇 개씩? 두 개씩 없애면 되죠.
네.
그러면 팔 엑스가
십.
어떻게 돼?
십. 팔십, 팔십.
팔십이니까 공책 최대 몇 권? 그거 혹시 답이 있니?
오요.
오? 오케이.
오. 십의 네 제곱은 천이에요.
많이 줘.
아, 많이네.
왜 붙였잖아.
조용히 하라고.
<laughs> 얘들아, 너네 그 문제 추가금 중에 증명사진 문제 나오지?
어,
증명사진 뭐 여덟 장을 뽑는데 얼마입니다. 한 장, 그 문제랑 똑같은 거야.
삼백 원 추가해요.
보자. 일단 기본값으로 이천 원을 네가 코너에 갔어, 시우야. 이천 원 넣으면 사, 네 곡은 무료인데 이 코너가 해자 코너라서 한 곡 추가 시 삼백 원이. 그럼 얘들아, 다섯 번째 곡부터 삼백 원인 거 맞아? 다섯 번째 곡부터?
X?
그러면 그냥 X가 아니야, 성준아?
오, 파이브 엑스.
오엑스.
아니지. 다섯 번째부터니까 사 기본값을 어떻게 해줘야 돼?
응?
빼줘야 돼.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 한 곡을 받는데 몇백 원 이하여야 돼. 그러면 나눌 때는 몇 개로 나눠줘야 될까?
오. 아, 쓰리?
two, one, five, six, seven, eight, nine.
파이브?
뭘로 나눠줘야 될까, 서윤아?
어, 뭐.
그냥 X로 나눠주면 되죠.
응?
개수니까. 왜냐면 한 곡을 받는데 사백 원 이하라는 건 평균이 사백 이하라는 소리지. 이해 못하시지 않았어요? 그만. 아, 그리고 자꾸 옆에 모태신앙 있는데 크리스찬 이러지 말라고 좀.
아, 크리스찬 호날두!
아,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아, 알았어, 알았어.
즈.
크리스찬 호날두라고 그랬는데, 진짜.
크리스찬으로 들렸는데 기분 탓이겠지? 자, 마이너스 X가 마팔이니까 X는 여덟 개, 최소 몇 곡? 여덟 곡이죠.
아, 진짜. 야, 그만하자. 어, 없어.
어? 얘들아, 일 인당 이만 원인데 사십 명 이상 이십오 퍼센트 할인. 보자. 일단 원래대로, 원래 가격을 보자. 원래 가격이 뭐보다? 뭐보다? 할인가보다 비싸야지.
이드
이드.
이죠? 그러면 원래 가격은 이만 원이네? 얘들아, 이거 영 다 안 쓸 거야. 너무 많아서. 그러면 할인가는 어떻게 되냐면 이만에다가 아니야, 아니야.
플러스 이.
플러스 이가 아니야. 몇 명이라고 생각을 해준대.
사십 분에.
사십 명이라고 생각을 해주고 이십오 퍼센트, 그래, 백분의 칠십오니까 영 점 칠오죠.
백 분에?
얘들아, 소수로 계산할게. 이게 소수로 계산하는 게 좀 더 빨라서. 그럼 양변에 이만, 이만, 어, 그렇지. 그래서 이만 영 다 안 쓴 거야. 짜증나잖아. 그죠? 그것만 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게
이거, 이거 곱하면 얼마야? 삼백이지?
오.
그러면은 삼십 명, 어?
오? 이렇게 계산이 빨라요.
왜 삼백이? 아, 삼십이요.
삼십.
아, 삼십, 저 삼백이.
그러니까, 아, 미안해. 내가 말을 너무 오해하게 했구나. 칠십오 곱하기 사가 이제 삼백이라는 말이었고, 두, 두 분의 말씀대로 소수점을 반영하면 삼십이죠. 미안해요.
칠십 곱하기 사가 삼백이라고요? 삼천 아니에요?
칠십오 곱하기 사, 사십 말고.
아, 네, 사십팔. 아,
깜짝 놀랐다.
어쨌든 그래서 삼십 명 초과하니까 몇 명부터 유리해?
삼십일 명.
삼십일 명.
괜찮아요.
오케이, 이 번. 두 번.
얘들아, 근데 이 문제는 문제 보기에 보면 일 번에 삼십 명 있지? 그거 왜 있겠어? 일 번 낚이라고, 이 번 틀리라고. 뭐야? 둘 다죠.
자기소개하지 말고.
안 낚였다, 저 삼 번, 삼 번.
낚였다.
오백육십사 번 보면 얘들아, 문제가 보면 B에서부터 P까지 거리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를 뭘로 두고, 그러면 여기 나머지 피씨는 얼마 길이가?
X.
아.
십 빼기 X.
이등변 삼각형일 것이라는 네 생각이잖아, 시우야. 아, 사였으면 좋겠지.
아, 왜? 아, 그 약간 저 이제 희망편, 희망편.
다였으면 일이었지, 바로.
아, 희망편, 그죠, 그죠.
희망편.
<laughs> 그치, 그치.
그러면 얘들아, 에이피엠 같은 경우에는 너네가 높이랑 아무것도 몰라. 문제 아주 안 좋네. 어떻게 해야 돼? 직사각형에서, 어, 시우가 말해본대요.
삼각형에서 삼각형을 빼요.
삼각형 몇 개를 빼야 돼?
네 개.
어? 어.
아, 두 개, 두 개, 다른 거 아니야.
세 개인데?
아, 형들 앞에서
페이크 준 거잖아.
페이크 쳤어요.
아, 낚였다, 시오.
그럼 얘들아, 전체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뺀 게 이십육 이하여야 되는 거 맞아? 그럼 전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 어, 팔십이네? 근데 일 번은 어떻게 돼요? 이십이지? 이 번은 어떻게 돼? 사 엑스지? 희망편 삼 번 어떻게 돼요? 짜증나지?
<laughs>
얘들아, 이로 계산할 거야. 왜? 사 곱하기 십 마이너스 x잖아. 근데 어차피 나누기 이를 해줘야 되지, 성준아. 알고 아는 거지. 그러면 얘들아,
네.
전부 다 이로 나눠줄 건데 여기 동량이 좀 계산이 되니까 얘 육십이잖아. 삼십으로 정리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십 더하기 x로 풀고요. 얘가 십삼 이하네. 마이너스 x가 뭐 이하니까 칠 이하니까 x는 칠 이상이라서 답이 몇 번이에요?
칠.
칠 이라고 그냥 써야겠네. 칠 센티미터.